안녕하십니까. 8월 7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노동운동, 특히 민노총 중심의 강성노조 권력이 국제사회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한미 관세 협상을 계기로 본격화된 MASGA, 그러니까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이죠. MASGA 프로젝트에서 미국 정부가 한국 조선업계의 강성노조 출신 인력은 배제시켜달라고 주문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미국 측이 MASGA 프로젝트에서 노조 출신 50대 노동자는 배제시켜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1,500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펀드 조성 아래 미국 내 조선소 인수 및 확장과 선박 건조, 그리고 유지 보수 인력 양성을 핵심으로 하는 이 프로젝트는 조선산업 재건에 한국의 숙련 인력이 절대적임을 전제로 하지만 미국 측은 확연히 강성노조 인력에 대한 배제 의사를 드러낸 것입니다. 아무리 숙련된 기술자라고 하더라도 강성노조 출신은 싫다는 것입니다. 강성노조원들이 들어올 경우 미국 조선업 현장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으로 문제를 확산시켜 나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숙련된 기술자라고 할지라도 사양하겠다는 뜻을 전해왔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는 강성노조 출신 노동자들이 세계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라는 점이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 정부와 조선업계는 젊은 노동력 중심의 인력 파견 방안을 모색 중이지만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상당수의 숙련 인력이 모두 은퇴 직전인 50, 60대라는 점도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50대를 내보내지 않게 되면 결국 미래 세대인 20, 30대 젊은 층 노동력을 해외에 내어주게 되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우리 조선산업의 경쟁력 약화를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역시 20, 30대 청년층의 참여를 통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국 조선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려는 속셈을 드러내고 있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젊은 층의 장기 체류를 돕기 위해 특화된 비자 발급 방안까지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성노조 타이틀을 젊은 노동 인력을 공급받기 위한 좋은 핑계거리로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도 보입니다. 미국이 노조 출신을 명시적으로 배제시켜달라고 요구했다는 것은 한국 강성노조에 대한 악명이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국 측의 이 같은 요구는 한국의 노동계, 특히 민주노총과 그 소속 노조원들에게 심리적 충격과 압박을 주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미국의 요구는 민주노총 등 강성노조가 국제 프로젝트에서 리스크 요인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한국 노조 전체가 불신의 대상이 되어 있다고 국제사회에서 확인해주고 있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배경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채용 문제도 아니고 특정인의 이력서 문제도 아닙니다. 노조 전체, 특히 민노총의 정체성과 국제적 신뢰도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신호탄입니다. 지난 8월 6일 조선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 경남 지역 한 중견건설사는 최근 미국 측이 주도하는 프로젝트, 이른바 MASGA 프로젝트에 인력을 파견하려고 하던 도중 충격적인 인사 조건을 통보받았다고 했습니다. 미국 측 실무자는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노조 활동 경력이 있는 50대 남성은 곤란하다. 다른 사람들을 보내달라. 당황스러운 주문이지만 결국 그 노동자를 배제하고 다른 인력을 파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예외적인 사례가 아니라고 합니다. 미국 측에서는 최근 한국 인력을 선발할 때 경력이 아닌 전력조회, 노조가입 여부, 민노총 관련 활동 여부 등을 사실상 리스크 요인으로 보고 있다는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요구가 나오게 됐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신뢰성 문제입니다. 미국 측 관계자는 노조 출신 인력이 문제가 된다는 말 뒤에 이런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기술력 문제가 아닙니다. 현장 내 태도, 지시 이행 여부, 협조성 문제에서 이미 여러 차례 리스크가 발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민노총과 산하노조가 보여준 각종 파업과 쟁의행위, 그리고 불법 점거, 심지어 폭력적 투쟁이 이제는 국제무대에서도 리스크로 인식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현대차 미국 공장 인력 선발 과정, 삼성의 해외 공사 현장 사례 등에서도 유사한 거부감이 존재했다는 증언이 여러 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재명 정부와 같은 노조 특혜를 줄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집권 이후 민노총과 각종 좌파 노조에 유례없는 혜택을 안겨주거나 안겨줄 예정입니다. 불법 파업 참가자들에 대한 사법 처리를 면제시켜주고 노란봉투법 등 손배소 금지, 현장 노조 전횡 묵인 등은 국내 기업의 노조 대응력을 크게 약화시켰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현장은 다릅니다. 미국은 지금 트럼프 재선 분위기와 함께 노조 규율 재정비와 글로벌 파트너의 신뢰성 점검에 본격 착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민노총 중심의 한국 노조는 리스크 조직으로 분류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민노총이 점점 더 정치 권력과 결탁하고 있지만 해외 현장에서는 정반대인 것입니다. 민노총 출신이면 일자리에서 배제당할 수 있고 경력도 문제가 됩니다. 이는 결국 민노총이 국내에서는 권력으로 인식되지만 해외에서는 리스크로 인식되는 이중적 존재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미국이 MASGA 프로그램에서 노조 출신을 배제시켜달라고 요구하면서 민노총도 비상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측 요구는 결국 노조 출신이 글로벌 첨단 산업 프로젝트에서 배제되는 현실을 직시하게 됩니다. MASGA 프로그램에서 이처럼 노조 출신을 배제시켜달라고 요구하면서 노동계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민노총 내부의 분열 가능성입니다. 현장에서는 사실 생계형 노동자들이 대부분이죠. 그런데 이들이 해외 일자리에서 배제되면 우리가 왜 불이익을 받아야 하느냐는 반발과 함께 민노총 지도부의 이념투쟁 노선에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젊은 조합원이나 기술직 노동자 중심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 도움이 안 된다, 이런 회의론이 커질 수 있습니다.
보수 진영은 이를 근거로 민노총이 일자리를 가로막는다는 논리를 강하게 밀어붙일 것이고 노동 현장에서도 먹혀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최소한 해외 파견 업종에서는 노조 프리미엄을 더 이상 누릴 수 없게 됐다는 것입니다. 프리미엄은 고사하고 오히려 노조 출신은 손해를 보게 된 것입니다. 과거엔 노조 경력이 국내에서 보장된 처우를 의미했지만 앞으로는 해외 취업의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탈노조 전략도 본격화될 것입니다. 해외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더 이상 민노총과 결탁한 인력을 쓸 수 없게 됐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해외 투자 기업들은 보다 유연하고 비노조적인 인력 전략을 구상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노조 출신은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노조 출신 배제 요구는 단순한 고용 거부가 아니라 국제산업 질서에서 강성노조 배제가 시작됐음을 알리는 경고탄이기도 합니다. 민주노총이 지금처럼 정치투쟁을 고집한다면 해외 사업과 연결되는 첨단 산업이나 반도체, 방산, 인공지능, 원전 등 미래 산업 현장에서는 노조 자체가 들어설 자리가 점점 축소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